Ähm, die Story an sich war schon vor Weihnachten fertig. Es hat nur etwas länger gedauert, ähm, in Live zu bringen. Ein technischer Grund dafür war,
오늘은 독일에서 사람들이 취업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독일에서 구직을 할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를 손에 꼽자면 한 네 가지 정도로 추려집니다. 스텝스톤, Indeed, Xing, 그리고 링크드인. 이렇게 네 가지 사이트들 모두에 회사 공고가 올라오는데 스텝스톤, 인디드와 싱하고 링크드인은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스텝스톤, 인디드와는 다르게 싱과 링크드인은 헤드헌터들과 회사 인사과 직원들도 많이 사용하면서 구직하는 사람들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인과 구직이 약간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반면에 스텝스톤과 인디드에선 그런 것들은 조금 드물고 그 사이트에선 구인 공고를 보고 들어가서 흥미가 있는 공고에 지원을 하는 형식이에요. 잠시 스텝스톤에서 구직하는 법을 보여드리자면 내가 찾는 자리 이름, 예를 들어 주니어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넣고 찾기를 클릭하면 해당 취업 공고들이 찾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여러 가지 필터를 사용해서 더 범위를 좁혀서 괜찮은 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싱과 링크드인에서 내가 찾고 있는 자리와 비슷한 분야의 헤드헌터나 회사 인사과 직원들에게 연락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제대로 된 프로필을 만드는 거예요. 프로필 사진도 중요하고 내가 살고 있는 도시, 내가 할 줄 아는 기술, 나의 이력, 그리고 내가 찾고 있는 자리 등을 잘 기입해서 프로필을 만들어줘야 해요. 이렇게 프로필을 만들면 내가 찾고 있는 자리와 비슷한 자리의 공고를 가지고 헤드헌터들이 연락이 오는 확률이 커지는 거죠. 물론 구직 중이라고 해놓은 사람들한테만 연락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회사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거 어때? 하면서 연락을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지금까지도 연락을 많이 받고 있어요. 저는 독일에서 취준을 하기 시작한 아주 처음에는 스텝스톤을 주로 이용을 했었는데 개발자 이직 준비할 때는 싱을 주로 이용했어요. 취업 준비를 할 때 제가 싱에서 올라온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한 적도 있었지만 지금 회사는 이렇게 이 회사 인사과 직원이 저한테 먼저 연락이 와서 전화를 할 수 있겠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당연히 할 수 있다고 했고 일 차로 전화를 하고 이 차 기술 면접을 보고 면접에 합격을 하게 된 거죠. 취업 준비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역시 지원 동기서와 이력서인 것 같아요. 어딜 가나 똑같이 말을 하겠지만 지원 동기서는 간단하지만 나의 동기와 열정이 자세하게 들어가 있어야 하고 이력서도 최대한 한 페이지로 끝을 내야 하지만 또 내 이력 내에 시간적으로 구멍이 없으면 좋죠.
특별하게 개발자 취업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건 기술 면접에서 물어볼 만한 개념들을 다시 공부하고 컨닝 페이퍼도 만들어 놓고, 사실, 사실 이제 저는 화상 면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컨닝 페이퍼를 다른 모니터에다가 만들어 놓을 수 있었어요. 그거 말고는 저는 사실 제가 부트캠프를 하면서 했던 프로젝트들 설명을 임팩트 있게 하는 것에 더 집중을 했어요. 부트캠프가 십이 주 프로그램이었는데 십이 주 프로그램 중에 full stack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완성했었고 혼자 했는지 아니면 그룹 프로젝트였는지, 그리고 그룹 프로젝트였으면 어떤 식으로 역할을 나누고 프로젝트 관리를 했는지, 그리고 어떤 기술을 썼는지 등등 그런 것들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더 집중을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면접 때 제가 한 걸 간단히 보여드려도 될까요? 하면서 스크린 쉐어를 해서 제가 한 걸 보여드리기도 했었어요.
이 방법이 잘 먹혔던 건지 사실 그 면접 끝나고 바로 같이 일하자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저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었어서 합격 당시에 실감이 안 나기도 했었는데 프로필을 잘 만들어 놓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독일에서 구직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셨던 분들이 많겠지만, 어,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